스튜디오 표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이 메인 점 씨엘엑스를 그냥 미리 보기 하셔가지고 화면을 뭐 띄워놓, 띄워놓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스튜디오 설정입니다. 저희 eXbuilder 식스에서는 사용자 편의를 위해 여러 가지 스튜디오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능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이디 정책입니다. 이 아이디 정책을 보기 전에 위에 보시게 되면 UI 프로젝트에서 우클릭 Properties를 누르신 다음에 eXBuilder 식스라는 항목에서 프로젝트 전역 설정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라고 보시죠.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UI 프로젝트에서 마우스 우클릭 해주신 다음에 맨 하단에 있는 Properties를 들어가신 다음에 이렇게 eXBuilder 식스라는 항목이 하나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프로젝트 표준이라는 항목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하단에 뭐 아이디 정책, UI template, 사용자 정의 속성 등등의 이러한 설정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먼저 아이디 정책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디 정책을 보시게 되면 뭐 palette view를 통해 디자인 탭에 배치한 컨트롤의 아이디 접두어를 설정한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뭐 점 settings 폴더에 이렇게 파일이 있다 라고 되어져 있는데 아이디 정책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로 설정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다시 이클립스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컨트롤 유형에 따라 자동 아이디 부여 및 명명 규칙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져 있어요. 지금은 설정, 지금 보시게 되면 프로젝트 전용 구성이 설정이 체크가 안 되어 있다면 이러한 화면들은 이제 실제 UI 프로젝트 하나하나가 아니라 이클립스 자체에 이렇게 설정이 정의가 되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클립스 자체 윈도우에서 저, 제가 이제 클릭했었을 경우에는 이것들은 이제 모든 UI 프로젝트에서 정의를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하나의 UI 프로젝트에서 클릭을 통해서 설정을 하게 되면 해당 UI 프로젝트에서만 전용으로 설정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컨트롤을 예를 들어서 뭐 버튼이라는 컨트롤을 배치했었을 경우에 이렇게 Properties view에 저희가 app 점 lookup을 통해서 컨트롤을 찾을 수 있는 이 아이디가 이렇게 접두어로 설정이 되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점 settings 폴더에 파일이 있다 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근데 지금 아마 보시게 되면 점 settings라는 파일이 없는 분이 거의 대부분이실 거예요. 그러한 이유는 여기 설정, 설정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보고 계시는 깔때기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콘이라든지 오른쪽에 점점점이라고 되어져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요. 여기서도 여기 보면 Filters and Custom 되어져 있죠. 여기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Resources라는 이 곳을 체크를 해제해 주시게 되면 이렇게 안 보였던 몇 가지 파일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점 settings라는 폴더 밑에 보시게 되면 공통으로 이제 프로젝트 표준을 잡았을 때 생성되는 이런 파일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없는데 제가 나중에 이렇게 구성하겠다 라고 하게 되면 이렇게 파일이 하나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프로젝트 표준을 맞춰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디 정책에 대해서 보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유아이 템플릿입니다. 유아이 템플릿은 자주 사용하는 화면을 유아이 템플릿으로 등록하여 쉽게 재사용 가능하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등록하는 방법은 컨트롤에서 마우스 우클릭, 프로젝트 공유 유아이 템플릿으로 등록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이것들은 저희가 간단하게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참고로 이러한 유아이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일반적인 개발자분들이 이렇게 유아이 템플릿을 등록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이 유아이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프로젝트 기획 단계 이후에 이제 퍼블리셔 분들이 유아이 템플릿을 보통 찍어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유아이 템플릿을 등록을 하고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앱에 에스씨알에 뭐 grid form sample이라는 파일이 있다라고 되어져 있어요. 잠깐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 다시 일 스튜디오 밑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grid form sample이라는 씨알엑스 파일 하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 이미 만들어져 있는 화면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퍼블리셔 분이라든지 어떤 다른 개발자가 이런 기본적인 틀 화면을 하나 만들었다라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들을 한번 템플릿으로 등록을 한번 해볼 건데요. 같이 한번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 먼저 이렇게 지알피 header라고 해서 이 header 부분을 일단 하나의 template으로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이렇게 outline view에서 지알피 header 부분을 클릭해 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해주시게 되면요. 이렇게 UI 템플릿으로 등록이라는 항목이 하나 보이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아까 보셨듯이 프로젝트 공유에다가 하게 되면요. 해당 프로젝트에만 UI 템플릿이 생성되는 것이고요. 이 글로벌 UI 템플릿으로 등록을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클립스 전체에 이제 생성되는 저희 eXBuilder six UI 프로젝트에서 해당 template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지알피 헤더에 이렇게 UI 템플릿으로 등록, 프로젝트 공유 템플릿으로 등록이라고 해서 이렇게 template 이름은 자유롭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header 영역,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지알피 데이터라고 되어져 있고 지알피 일과 지알피 이가 있죠. 그럼 저는 지알피 일을 여기가 보면 제목이랑 grid title, grid title과 grid가 있잖아요. 저는 그 다시 또 한번 여기에 뭐 template 이, 이 이름은 자유롭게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지알피 투 이렇게 타이틀과 폼 영역이 있는 부분을 타이틀 플러스 폼 영역 이렇게 잡아주시게 되면요. palette view 왼쪽 하단을 보시게 되면요. 방금 저희가 추가한 이 그룹 영역이 template 일, template 이, template 삼 이런 식으로 추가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추가가 된 것들을 개발자분들은 그냥 가져다 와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위에 지금 그냥 grid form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는 사실 아무런 데이터가 없어요. 그럼 여기에다가 방금 저희가 봤었던 이 grid form 샘플을 그대로 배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그냥 template이라고 검색을 해주시게 되면 방금 저희가 추가한 세 개의 template 화면이 이렇게 서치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먼저 header 영역을 클릭하신 다음에 윗 영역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통해서 배치를 해주시게 되면 그대로 안에 있는 이러한 아웃풋, input 박스들, 뭐 버튼 컨트롤 혹은 위에 있는 이 유디씨, 뭐 app header라는 유디씨도 같이 하나의 그룹으로 이렇게 하나 추가가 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영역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컨트롤 스페이스 바로 그룹이라는 컨트롤을 하나 이 하단 영역에 배치를 해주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해주시고 레이아웃에 폼 레이아웃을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일 행으로 맞춰주시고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왼쪽에 fill fraction, 오른쪽 영역을 한 오백 픽셀로 고정을 해주신 다음에 아까 저희가 추가했었던 템플릿 이를 왼쪽에, 오른쪽에 있는 것을 템플릿 삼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개발자분들이 하나하나 그리드 혹은 다른 유디씨들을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표준이 맞춰져 있으면 그 표준을 그대로 템플릿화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이때 한 가지 이제 나중에 저희가 배울 유디씨와의 차이점을 어, 먼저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리면, 여기에서 만약에 템플릿을 한번 만들었잖아요. 템플릿을 한번 만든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한 세 개 행을 더 추가를 했어요. 그리고 컨트롤들을 배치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이렇게 더, 더 컨트롤을 배치를 하고 똑같이 마우스 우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이렇게 업데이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즉 원래 템플릿은 이렇게 세 개, 네 개의 행만 있었는데 제가 두 개의 행을 더 추가를 했죠. 그리고 컨트롤들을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했었을 때 이미 작성되어져 있는 템플릿들은 따로 변경이 되지 않는다 라는 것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에 템플릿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오로지 그리기를 위한 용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템플릿을 업데이트한다 라고 할지라도 이미 그려져 있는 템플릿은 변경되지 않는다 라는 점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용자 정의 속성입니다. 사용자 정의 속성은 기본적으로 컨트롤에 존재하는 속성 이외에 프로젝트별 응용 가능한 컨트롤별 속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 input box에 여기 Properties view에 있는 다섯 번째 탭에 보시게 되면 사용자 속성 탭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여기에서 커스텀하게 일반 속성뿐만이 아니라 개발자가 추가적으로 이 버튼에는 내가 특별한 속성을 추가할 거야 라고 해서 이렇게 사용자 속성 값을 추가할 수 있다 라고 배웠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컨트롤 사용자 속성을 변경시킬 수도 있고, 혹은 DOM 데이터, 그러니까 실제 돔에 올라가는 저희가 뭐 개발자 도구를 통해서 보는 그 돔에 올라가는 데이터 속성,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다, 커스텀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본 교육 시간에 배웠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속성들을 정, 어느 정도 정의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런 사용자 정의 속성 같은 경우에는 티에이 분들이 사전에 컨트롤별로 사용자 속성 집합을 정의를 하고 공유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릭을 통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각각의 모든 컨트롤마다 많이 사용하는 input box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컨트롤 속성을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사용 가능한 값들을 지정을 한 다음에 설명을 통해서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공통 모듈이 이러한 사용자 정의 속성과 좀 같이 맞물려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제 validation 체크를 할 때 예를 들어서 이러한 지금 input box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required라는 속성이 이제 컨트롤 속성으로 추가적으로 custom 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필수값 지정한다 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실제 개발을 할 때 필수값 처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input box가 있다면 이렇게 required라는 속성, 이름 속성이라는 값에 y라고 값을 체크를 해주시게 되면 공통 모듈을 통해서 이 값이 만약 비어져 있으면 뭐 알림창을 띄운다든지 아니면 더 이상 넘어갈 수 없다라고 하든지 아니면 그 input box에 뭐 border를 칠해 준다든지 custom하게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실제 이 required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실제 공통 모듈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 기억을 해주셔야 될 점이 이 값을 디폴트 값으로 설정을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게 되면 사용 가능한 값들이라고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이 값을 실제로 여기에 이렇게 설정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용 가능한 값들을 선택을 해서 빈 값이 아니라 어떤 특정한 값일 때 동작을 할 수 있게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스크린입니다. 스크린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기본적인 개발자분들이 변경할 일은 거의 없어요. 보통 이제 화면에 저희가 아마 일반 교육 시간에 이렇게 화면을 하나 만들었었을 때 이 가운데 view 화면에 이렇게 스크린 구성이 있다 라는 것을 배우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스크린 구성을 이제 공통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속성들은 당연하게도 프로젝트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publisher 개발자분들이 만약에 뭐 반응형을 구현한다 라든지 아니면 적응형을 디자인한다 라고 했었을 경우에 사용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개발자분들은 사실 이러한 것들을 크게 생각을 해주실 필요는 없으세요. 근데 이제 하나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게 스크린 구성들이 그러니까 보통 씨에스에스의 media query 역할을 한다 라는 것까지만 교, 교육을 받으셨을 거예요. 실제 개발을 하다 보면 뭐 특정 사이즈에서는 알림 컨트롤 혹은 어떠한 뭐 레이아웃이 변경된다든지 어떠한 컨트롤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마우스 우클릭, 즉 이 root, 이 root에서 실제 이제 이 root 컨테이너이죠. 이 root 컨테이너에서 마우스 우클릭 해주시게 되면요. instance 이벤트에서 기본 교육 시간에 init이라든지 load 이벤트는 배우셨을 거예요. 여기 보시게 되면 screen change라는 이벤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Screen change 이벤트에서 실제로 뭐 console log를 찍어서 e점 스크린 혹은 뭐 name 혹은 media query 이렇게 두 가지 속성들이 있는데요. 그냥 e점 screen이라고만 찍고 실제 미리 보기를 해서 이런 식으로 사이즈가 변경될 때마다 이렇게 값들이 지금 계속 달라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일반적인 개발자분들은 스크린 변경할 때 어떤 스크립트를 짜야 된다, 혹은 뭐 컨트롤에 뭐 visible 처리를 해야 된다 라고 하시게 되면 여기 이벤트 안에서 작성을 해 주시면 되겠죠.